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를 덮어주시고 씻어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말씀하도록 거룩하게 해주시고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을 열으시고 성경 약속된 영육간의 모든 은혜와 복을 풍성히 내려주시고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의 은사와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6장 한번 복창하겠습니다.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키라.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켜라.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네, 그런 믿음이 중요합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16장 기도 응답의 은혜를 사모하라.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형통도 없고 도리어 더
죽는다고 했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혈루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너로 건강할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성경에는 병을 치료하는 그런 많은 치유의 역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특별히 <clears throat> 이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 병을 고치려고 많은 수고와 애를 썼지만은 전혀 효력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재산을 다 그 병 치료를 위해서 다 투자했지만은 다 허비했지만은 <clears throat> 병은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됐는가? 주님이 치료한다는 놀라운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간절하게 사모하면서 주님께 와서 뒤로 와서 주님의 옷자락만 살짝 만졌는데 그 순간 깨끗하게 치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응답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으로서 우리의 어떤 자격으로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전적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응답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이 먼저 하셨고 또 성경에 그런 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녀가 이제 어린 자녀가 부모한테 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요구할 때는 항상 부모는 기대를 하고 오죠. 부모가 내가 구하면 줄 것이다. 또 좋다고 생각하고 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돕는 것이 바로 은혜로 돕는 것인데 늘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갈 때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푼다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푸신다. 욥기서 33장 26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은혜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시편 107편 9절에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이게 또 놀라운 주님의 약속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구하면 부모는 좋은 것을, 최선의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듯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모하는, 하나님께 늘 사모하는, 그 사모하는 마음, 그 사모하는 마음만큼 나에게 만족하게 채워주신다. 내가 주님께 굶주리고 내가 기도에 굶주리고 이렇게 굶주린 영혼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님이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모하는 마음, 갈급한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앉아있는 자리는 그걸 보좌라 그러는데 보좌, 하나님의 보좌는 은혜의 보좌라는 겁니다. 항상 은혜를 베푸는 자리라는 거예요. 은혜를 베푸는 자리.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은혜를 베푼다는 겁니다. 좋은 곳으로. 기도 응답은 그래서 우리의 조건이 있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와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 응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모하기만 하면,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와서 기도하기만 하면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도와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12해 동안 가진 것을 다 허비하였습니다. 마가복음 5장 26절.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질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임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아멘. 아마 오늘로 말하면 이게 이제 불치병이겠죠. 불치병. 좋다는 의사는 다 가도 효과가 없고 더 점점 심해져 가니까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12년 동안 그를 계속 이제 혈루증, 피를 쏟는 겁니다. 피를 쏟는 혈루증으로 고생을 했는데 아무리 유명한다는 잘한다는 그런 의사를 찾아다녀도 전혀 효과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병은 점점 더 깊어져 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이 기도해 준 것도 아니고 뒤에 와서 예수님 옷자락만 살짝 만졌는데 그 순간 그렇게 고생했던 그 병이 깨끗하게 나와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응답만 하면 모든 문제가 다 깨끗하게 해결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고 창조주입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의 원인을 하나님은 정확하게 아실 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런 사랑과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2번, 두 번째로 <coughs> 예수님을 모르게 뒤로 왔습니다. 마가복음 5장 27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아멘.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내가 이런 병이 있으면 나를 고쳐주시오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여인은 그렇게 예수님께 와서 요청도 하는 것도 아니고 몰래 뒤로 살짝 옷에만 손을 댄 겁니다. 그만큼 어떤 말 못할 그런 사정이 있는 거죠. 말 못할. 누구에도 말 못할. 예. 그래서 여인은 인생이 너무 고달프고 힘든 삶을 살아왔습니다. 여인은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왔는데 특별하게 예수님이 뒤로 와서 살짝 예수님한테 뭐 도와달라고 요청한 것도 아니고 그냥 뒤로 와가지고 옷자락만 살짝 만졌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뒤로 와서 몰래 옷자락을 만졌는데 그 믿음으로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는 그런 얼마나 간절하고 고통을 겪었으면 그런 간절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만지기만 했는데 그 즉시 치료가 됐습니다. 전적으로 예수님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옷자락만 만져도 그대로 임한 겁니다. 그래서 30절에 보면 예수님은 그걸 알았죠. 예수님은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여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예. 예수님은 다 그 여인의 문제도 다 알고 계시고 또 능력이 그 여인이 믿음으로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순간 이미 예수님의 능력이 그에게 흘러들어가서 치유됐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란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과 베드로에게도 얼마나 엄청난 능력을 주셨느냐. 바울이 엄청난 능력인데 손수건이나 그냥 뭐 이 수건 같은 것만 이렇게 병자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귀신도 떠나가는, 다 치료가 되는 엄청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심지어 5장 15절 16절에 보면 베드로도 보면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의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어떤 사람은 낫고 어떤 사람은 안 낫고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 100% 낫다는 100%. 베드로도 예수님 같은 능력이 그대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대로. 그래서 수도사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수도사가 죽었는데요. 아주 그 능력 있는 수도사가 죽었는데 묘지를 썼는데 그 몇 년 동안 묘지에 갖고 묘지만 만져도 병이 다 모든 병이 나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강력하게 임하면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약속했잖아요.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것도 할 것이다. 예. 예수님한테 도움을 구하러 병을 고치고 도움을 구하러 왔던 사람 중에 뭐 예수님이 능력이 부족하고 이건 안 된다 그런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 100% 다 치료가 됐잖아요. 100%. 네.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들도 그렇습니다. 사도들도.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야 할 능력과 은혜가 얼마나 많겠어요. 네. 마가복음 7장 25절 30절에 보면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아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눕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참 놀라운 일이죠. 흉악한 귀신이 들린 딸을 고쳐주기 위해서 예수님께 와서 구했는데, 완전히 예수님이 이방인이기 때문에 외면했습니다. 먼저 유대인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개 취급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은 개같이 했거든요. 근데 개 취급을 하고 그렇게 대우를 받는데도 이 여인은 그걸 포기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나는 개 같은 취급을 받아도 좋습니다. 그러나 개도 자기 주인에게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런 은혜라도 나한테 주세요. 그런 은혜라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인정합니까? 29절 보면 예수께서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가느니라. 예, 이 여인의 놀라운 그 사모하는 믿음의 한마디 말을 딱 듣고 예수님이 즉시 해결해 줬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고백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예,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마가복음 5장 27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모든 병자들이 예수님께 가면 다 낫는다. 그런 소문이 들려서 이제 예수님께 왔는데 그런 뒤로 몰래 뒤로 사람들을 피해서 몰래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믿음으로 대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병을 고쳐달라고 뭐 이렇게 뭐 요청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 믿음으로 뒤에 살짝 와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이 뭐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막 밀리고 다치니까 이 사람들이 막 밀려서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니까 그래서 아마 부딪혔을 겁니다. 제자들은. 그런데 주님은 아니다 그러잖아요. 물론 부딪힌 사람도 있고 뭐 옷자락을 믿음으로 잡은 여인도 있지만 다 주님은 알고 있는 거예요. 예, 내 능력이 나한테서 능력이 나온 줄 내가 안다 그러잖아요. 그냥 부딪혀서 예수님과 접촉하는 사람하고 믿음으로 그 주님의 갈급한 마음으로 와서 주님의 손에 옷자락을 만진 이 여인의 믿음을 주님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이 왜 그렇게 몰래 와서 만졌느냐? 이유는 이 여인의 병이 부정한 병입니다. 유출병, 피가 흘러내리는 거기 때문에 이 부정한 병, 나병 환자같이 이 부정한 여인들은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이렇게 접촉하면 그 사람도 일주일 동안 부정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있는 곳으로 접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접근을. 그러니까 자기가 부정한 혈루증의 여인이라는 것을 알면 사람들이 다 못 오게 그냥 난리가 나겠죠. 난리가. 예. 그러니까 이제 몰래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구도 말할 수도 없이 몰래 와가지고 결사적으로 하여튼 그 사모하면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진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적으로 보면 부정적인 사람은 사람을 만지면 다 접촉된 사람이 다 부정해지는 거예요. 또 이 여인이 아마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내 부정한 사람이 만지면 다 부정해지만 혹시 내가 예수님께 만지면 예수님도 부정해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들이 죄인들이 그한테 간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거룩한 능력이 그들에게 흘러가지 이 인간의 죄가 주님한테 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율법보다는 은혜가 더 강력한 거죠. 주님의 사랑과 능력이 훨씬 더 강력한 거죠.
아멘.
예. 그러니까 그 여인은 부정한 손을 만졌지만은 그 부정한 것이 다 떠나가 버린 거예요.
아멘.
예. 질병이 다 떠나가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은 모든 인간의 어떤 문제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상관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 뭐 부정해지고 뭐 불가능, 불치병이고 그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상관이. 주님의 옷자락을 믿는 여러분 만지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도 응답의 은혜를 사모하라. 그래서 기도의 자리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항상 임하는 곳입니다. 주님은 항상 그것을 준비하고 있어요. 예, 항상 은혜의 보좌 앞에 올 때마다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능력을 하나님께서 공급해주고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주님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믿음을 가지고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 자리로 나오느냐, 나오기만 하면 해결이 되는 겁니다. 주님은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인데 뭘 안 주겠어요.
아멘.
그래서 12해 동안 가진 것을 다 허비했지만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봤지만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모르게 뒤로 옷자락을 와서 만졌지만은 만지는 순간 믿음으로 그 옷자락을 잡는 순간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시편 42편 1절 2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 얼굴을 배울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다는 것은 사슴이 산에서 이제 바위 위에서 주로 사는데 그 물까지 가려면 중간에 엄청난 맹수들이 있잖아요. 목숨을 걸고 물을 먹으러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갈급한 심령으로 내 영혼이 그렇게 주님을 찾고 저렇게 갈급하다는, 하나님을 그렇게 갈망한다는, 이것이 가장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아멘.
준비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사모한 영혼을 주님은 다 만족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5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와서 믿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를 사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을 사. 우리가 물을 사 먹듯이 뭐 포도주를 사 먹듯이 하여튼 믿음으로 그것은 사라 그러지만 이것은 진짜 돈을 주고 사라는 뜻이 아니고 믿음으로 사라. 믿음으로.
아멘.
주님 앞에 갈급하게 사모해서 주님 앞에 와서 구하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아멘.
누가복음 18장 7절 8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중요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반드시 풀어주시는데 뭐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렇게 부르짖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우리 그것을 통해서 뭐냐면 우리 속에 있는 그런 의심과 불신앙이 다 깨어져 나오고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과 약속을 믿는 그 믿음이 찰 때까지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빨리 응답을 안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문제예요. 내 믿음이. 예. 내 믿음을 키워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는 이만큼 기도가 차고 이만큼 이만 정도의 믿음이면 되겠다 하는 주님이 보실 때 그 때가 정확한 겁니다. 그때가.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계속적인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자리에 올 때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격은 없지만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대한 모든 것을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고 또 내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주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기도 응답의 은혜를 날마다 사모하며 갈망하며 간절하게 주여 밤낮으로 부르짖는 모든 원한 맺힌 기도의 소원들을 다 풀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고 하나도 틀림이 없다는 것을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고 응답된다는 확실한 믿음과 그런 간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